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일자리가 에이아이에게 조용히 넘어가고 있다는 사실. 지금은 정보의 홍수 시기를 지나 AI 서비스가 하루가 멀다 하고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는 요즘입니다. 아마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있는 이 시점에도 새로운 AI 서비스가 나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이 속도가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더욱 가속화되고 기술력이 실제 우리의 삶을 위협할 정도로 코앞에 다가왔다는 사실인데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일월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이천오백오십 명을 에이아이로 대체하면서 대지각 변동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그 이후 이천이십오 년 메타, 아마존, 구글, 아이비엠 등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초대형 기업들의 회사원들이 수천 명씩 잘려나가고 있습니다. 이 숫자 뒤에는 삶이 무너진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은 어디일까요? 시대의 흐름은 거스를 수 없듯이 곧 우리나라의 대기업에서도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국내에서는 케이티가 작년 십일월에 AI 중심 사업 전환을 위해 이천팔백 명의 인원을 감축했는데요. 이러한 혼란의 시기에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도태되는 것은 한순간일 수 있습니다. 이미 모두가 느끼고 있겠지만 머지않은 미래에는 이러한 AI 혁명으로 인해 빈부격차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벌어질 것입니다. 제가 감히 조심스럽게 예측하자면 이러한 빈부격차로 인해 인류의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계급의 패러다임이 생겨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꼭대기는 AI 지배자라고 불리우는 계급입니다. 이들은 에이아이를 직접 설계하고 세상에 영향을 주는 계급으로 흔히 우리가 말하는 빅테크 기업의 오너들, 에이아이를 개발하고 서비스하는 AI 회사들, 변화될 금융시장을 움직이는 메가급 거래소, 그리고 블록체인 세계의 리더들 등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계급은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일반인 혹은 AI 기술과 연계된 여러 회사들, 그리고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즉, 사람의 감정을 다루는 직업, 예술의 영역을 다루는 사람들, 이분들은 에이아이가 쉽게 대체할 수 없는 직업이고 또 건축 현장의 기술자들 또한 대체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럼 세 번째 계급은 누가 될까요? 많은 분들이 나인가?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소름 돋게도 세 번째 계급은 에이아이가 탑재된 로봇이 될 것입니다. 영화에서도 이런 상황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제는 영화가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곧 느끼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계급은 안타깝게도 AI에게 대체돼버린 대다수의 일반인들이 이 마지막 계급에 속하게 될 것입니다. 역사를 비추어 봐도 인간의 본성을 비추어 봐도 상상할 수 없는 불평등한 상황이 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AI 지배자들은 금융지식, 데이터, 기술을 통해 AI 시대를 지배하고 있고 우리는 슬슬 그들의 통제를 받으며 살아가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AI 지배자들은 어떻게 우리를 통제하게 될까요? 그들은 우리가 많은 것을 알게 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우리는 초, 중, 고, 대학교까지 무려 십사 년 동안 수많은 영역을 배웠는데 부동산, 경제, 주식, 금리 등 정말 내 삶에 엄청난 영향을 주는 중요한 금융 기술들은 왜 배우지 못했을까? 이상하지 않나요? 미분 적분과 같이 실생활에 그닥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은 죽어라 공부했는데 왜 우리 삶에 더욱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금융 지식은 배우지 못했을까요? 저는 조심스럽게 기득권자들이라고 불리우는 집단 혹은 세력이 부의 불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세상의 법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무기를 절대 남에게 주려 하지 않을 것이고 빌려줄 생각도 없을 것입니다. 누구나 다 이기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우리는 그들이 가진 게 무엇인지 미리 파악하고 그들보다 두 배, 세 배, 아니 열 배 더 노력해서 그들을 먼저 따라가고 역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제가 너무 쉽게 얘기한다고요? 과거를 돌아봤을 때 세상에 큰 지각 변동이 있을 때마다 새로운 기회를 잡은 사람들은 분명 있었습니다. 앞서 제가 얘기했던 대부분의 빅테크 기업의 오너들 역시 세상의 지각 변동 시대를 미리 읽고 준비하여 위기를 기회로 바꿨던 분들입니다. 우리라고 그렇게 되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우리가 인지해야 할 것은 바로 기술 발전의 속도입니다. 세상이 변화되는 속도가 너무 빨라졌고 앞으로는 그 가속도가 더욱 커질 것이라는 사실인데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미국의 빅테크를 시작으로 AI가 가장 효율적으로 잘하는 일, 즉 일의 패턴이 뚜렷하고 반복적인 일을 하는 직업이 먼저 대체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쉬운 예로 고객 응대 상담사들은 이미 다수가 AI로 대체되었습니다. 이제는 웬만한 회사들의 문의 전화는 AI가 일 차적으로 처리하고 있는 것을 경험하셨을 텐데요. 전문직도 예외는 아닙니다.
큰 로펌 회사에서는 이제 초임 변호사들을 뽑지 않고 에이아이로 대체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수임이 들어오면 초임 변호사들이 자료를 다 조사하고 취합하고 분석하는 역할을 했었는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수십 배 빠른 속도와 정확성으로 동일한 일을 해주기 때문에 더 이상 비싼 임금을 주고 초임 변호사를 뽑을 이유가 사라진 것입니다. 일반 사무직도 똑같은 원리로 이해하면 되겠죠? 우리가 하는 일 중에 대부분은 패턴의 반복입니다. 하루가 무섭게 수십, 수백 개의 AI 에이전트, AI tool이 이 세상에 공개되고 있는 만큼 우리의 일자리도 결코 안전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전에는 십 년, 이십 년의 시간을 들여서 배우고 습득했던 한 가지의 기술만을 가지고 평생 먹고 살았는데 AI 시대가 시작된 이상 예전과 같은 방식으로는 결코 살아남기 힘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기술 변화 속도가 엄청 빠르기 때문에 유연하고 위기에 대처하는 능력이 중요해집니다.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것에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 AI 시대에 살아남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기업에서 선호하는 사람은 에이아이를 잘 부릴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이며, 이제 기업에서 리더의 역할은 모든 면에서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할지를 기획하고 실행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현재 기준으로는 이러한 능력을 가진 사람을 뽑고자 하는 기업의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워낙 적다 보니 연봉은 자연스럽게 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럼 이제 현실적으로 어떻게 그러한 사람이 될 것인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존에 해왔던 모든 것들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가진다. 두 번째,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른 시일에 에이아이를 공부하고 AI tool을 배워서 남들보다 빠르게 AI 전문가에 도전한다. 세 번째, 새로 습득한 AI 역량을 기존의 내 능력과 융합하고 발전시킨다. 제가 말을 참 쉽게 한다고요? 맞습니다. 말은 쉽고 실행은 어려운 법이죠. 하지만 저 건프로는 말뿐만이 아닌 먼저 걷고 실천하는 리더가 되고자 합니다. 이건 좀 개인적인 사담인데 제가 이번 영상이 일 년 반 만에 업데이트가 되는데요. 일 년 반 동안 저에게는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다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큰 맥락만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로봇 회사에 입사하여 로봇과 에이아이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배웠고 그곳에서 앞으로 변화될 시대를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본 향후 십 년의 모습은 상상을 초월했고 에이아이를 꼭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이후 에이아이를 본격적으로 공부하고 준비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는 제가 여러분보다 한 발 더 먼저 걷는 리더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또 증명하는 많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가장 먼저 제가 실천할 수 있는 것은 제가 배운 에이아이에 대한 지식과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는 일입니다. 물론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지속적인 정보를 드리겠지만 조금 더 친밀한 소통을 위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개설하였습니다. 이곳에서는 경제, 금융, 에이아이에 관련한 매일매일의 소식들을 제가 정리해서 공유드릴 예정이고, 그동안 공부했던 AI 내용 중 유용했던 정보들을 하나하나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프라인 스터디 모임을 계획 중에 있는데요. 그곳에서 여러분들이 저를 직접 만나서 더욱 친밀한 소통을 할 수 있으니 에이아이를 공부하고 함께 성장하고 싶은 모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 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AI 시대를 준비하고 대처하는 사람으로 함께 성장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마지막으로 젠슨 황의 말을 인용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신의 일자리를 뺏는 것은 에이아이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사람이다. 다음 영상에서는 AI 시대에 가장 먼저 살아남을 사람의 조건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